노바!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사활시리즈1, 이 검은돌을 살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자, 하얀 돌 두 차례면 여기다 두면 안 돼요. 여기다 놨을 때, 착수했을 때 착수금지, 착수금지, 이 흑은 완생이 됩니다. 자, 백은 여기다 놔야 돼요. 그러면 흑이 이걸 잡았을 때 백은 이걸 잡지 않고요. 잘 두는 사람들은 손을 뺍니다. 큰 곳으로 가는 거예요. 흑은 여기 두면 안 돼요. 무조건 죽어 있어요. 이제는 못 살려요. 자, 검은 돌이 두 차례, 흑돌이 두 차례. 여기다 두면 큰일 납니다. 아이들이 여길 제일 많이 놔요. 그러면 이렇게 놔서 이렇게 잡아도 요걸 잡아서 이게 다 죽어요. 환격. 이렇게 잡아도 이렇게 잡아서 이 세 점 죽어요. 환격. 이걸 우리는 양환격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 흑이 다 죽어요. 흑은 여기다 두면 안 돼요. 반드시 여기다 놔야 돼요. 그러면 이 백은 절대로 이 흑을 잡을 수 없어요. 착수금지, 착수금지. 이걸 두 번 놓으면 반칙입니다. 이거는 절대 안 죽어요. 살았어요. <laughs> 노바.